참으로 믿기 어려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글이 에이아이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 믿으시겠습니까? 여기 전 세계의 어떤 학자도 풀지 못한 비밀을 파헤친 한 과학자가 있으니 그는 원래 에이아이 언어 모델을 연구하던 중 우연히 한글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한글이 얼마나 특별한 구조를 가졌는지, 에이아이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전혀 알지 못했죠. 하지만 한국어 데이터를 적용한 순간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로마자 기반의 영어보다도 형태소 복잡한 중국어보다도 더 빠르고 정확하게 학습하며 세계 최고 수준의 학습 효율을 보인 언어, 바로 한글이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에이아이 학습의 혁신적인 열쇠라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죠. 세종대왕이 창제한 글자가 어떻게 에이아이 시대의 최적의 언어로 자리 잡을 수 있었는지 지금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농담이겠지? 처음 그 문장을 읽었을 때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최근 유럽 에이아이 연구 커뮤니티에서 회자되던 한 논문이 있었죠. 제목은 이랬습니다. The Hangul Encoding Advantage in 엘엘엠 Architectures. 대형 언어 모델 구조에서의 한글 인코딩 우위성. 저는 처음엔 또 하나의 과장된 주장이겠지라고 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논문의 내용을 보면 볼수록 믿을 수 없는 결과들이 나열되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리버 리드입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인공지능 연구소에서 언어 모델과 자연어 처리를 연구하고 있는 교수입니다. 저는 십오 년 넘게 언어 구조와 기계학습의 접점에서 연구해온 사람입니다. 지피티 시리즈 초기부터 다수의 유럽 언어 모델 프로젝트에 참여해왔고 각 언어별 효율성에 대해 나름의 확신도 있었죠. 솔직히 말해 제 연구에서 한국어는 항상 예외 처리 대상이었습니다. 복잡하고 어순이 자유롭고 문법 구조도 유럽 언어와 너무 다르기 때문이죠. 게다가 음절 단위의 블록 조합 방식이 엔엘피 관점에서 비효율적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였습니다. 그런데 이 논문은 정반대의 주장을 하더군요. 그것도 명확한 실험 결과와 함께요. 논문은 말합니다. 한글은 음소 기반의 조립형 문자로 에이아이가 문장 구조를 파악하고 의미 예측을 할 때 탁월한 구조적 효율성을 제공한다. 처음엔 터무니없다고 생각했죠. 한글이 영어보다 에이아이에 더 적합하다고? 하지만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실험은 다음과 같이 진행되었습니다. 영어, 프랑스어, 일본어, 그리고 한국어를 동일한 문장 dataset에 번역한 후 동일한 엘엘엠 아키텍처로 학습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어 모델이 예측 정확도에서 평균 십일 퍼센트 이상 우위를 점했습니다. 문장 구성 이해도, 의미 분리 능력, 문맥 흐름 감지력 등 다양한 항목에서 압도적이었죠. 특히 적은 파라미터 수로도 더 나은 성능을 낸다는 점에서 많은 연구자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 순간 확신하게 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언어적 특성의 문제가 아니라 인공지능과 언어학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열쇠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자. 한글이 왜 이렇게 에이아이에 잘 맞는지 직접 한국에 가서 보고 느껴보자. 옥스퍼드 연구진에게 긴급 제안서를 제출했고 다행히 빠르게 승인이 떨어졌습니다. 삼 개월간의 현지 체류와 한국어 dataset 직접 수집, 그리고 한국의 언어 문화 시스템을 경험하는 특별 프로젝트. 그 프로젝트의 이름은 간단히 정했습니다. Project Hangul Intelligence. 그렇게 저는 생애 처음으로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 예감이 들었습니다. 이 나라는 단순히 아이티 강국이라는 이미지 이상이었어요. 공항의 자동 음성 안내, 정돈된 시스템, 그리고 모든 표지판에서 당당하게 보이는 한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이건 하나의 체계였습니다. 문자와 문화, 기술과 언어가 이렇게 하나로 연결된 나라는 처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지 서막에 불과했죠. 이후 제가 한국에서 벌인 실험, 그리고 그 결과 한글이 에이아이에 최적화된 언어라는 사실을 체감하게 된 그 순간의 충격. 이제부터 그 여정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한국에 도착한 날은 가을이 막 시작되던 구월 말이었습니다. 공기가 선선하고 하늘이 유난히 맑았죠. 런던의 습한 회색 하늘과는 너무도 대조적인 날씨였기에 왠지 이곳에서 의미 있는 무언가를 발견할 수 있을 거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저는 서울 마포구의 한 연구시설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한국의 스타트업들이 밀집한 지역이었는데 옥스퍼드와 협력 중인 한국의 기술기업이 사무공간을 제공해 주었어요. 무엇보다 좋았던 건 이미 수많은 한국 데이터 과학자들이 한글의 에이아이 활용 가능성에 관심을 갖고 활발히 연구 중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그들과 함께 한글 기반 엘엘엠 학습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실험은 매우 단순한 것이었습니다. 동일한 dataset, 예를 들어 영국 비비씨 뉴스 기사 오만 건, 이를 한국어, 영어, 프랑스어, 중국어로 번역한 뒤 동일한 언어 모델에 학습시키는 것이죠. 모델은 전부 동일한 구조였습니다. 파라미터 수, tokenizer 구조, 학습 시간까지 동일하게 맞췄습니다. 차이는 오직 언어뿐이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한국어 모델의 문장 예측 정확도 구십이 점 삼 퍼센트, 영어 모델 팔십삼 점 오 퍼센트, 프랑스어 팔십일 점 칠 퍼센트, 중국어 칠십구 점 일 퍼센트. 처음엔 오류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다시 확인하고 세 번이나 실험을 반복했지만 결과는 계속 한국어가 일 위를 차지했어요. 이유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모델의 내부 작동 과정을 추적하는 시각화 툴을 활용해봤습니다. 그러자 명확한 패턴이 드러났습니다. 한글의 모아쓰기 구조, 즉 자음과 모음이 결합하여 하나의 음절 블록을 형성하고 이 블록들이 문장을 구성하는 방식은 에이아이 입장에서는 고도의 압축성과 규칙성을 가진 데이터 구조로 작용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 갑니다라는 문장은 히읗, 아, 기역, 거역, 요, 이응, 에, 기역, 아, 비읍, 니은, 이, 디귿, 아. 이런 식으로 각 음소 단위로 쪼개어도 여전히 예측 가능한 패턴을 유지합니다. 에이아이 입장에서는 예측의 일관성이 생기는 거죠. 반면 영어는 어떨까요? 동일한 문장 I'm going to school 은 단어마다 고유한 철자 구조를 가지며 같은 의미라도 다양한 표현 방식이 존재합니다. 에이아이가 학습하기엔 예외가 너무 많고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선 더 많은 데이터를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저는 두 번째 실험을 기획했습니다. 바로 데이터 양을 줄였을 때의 모델 성능 변화 실험이었습니다. 각 언어 모델에 대해 학습 데이터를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로 점점 줄여가며 성능이 얼마나 떨어지는지를 비교했습니다. 결과는 또 한 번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한국어 모델은 오십 퍼센트로 학습했을 때도 전체 성능의 팔십팔 퍼센트를 유지했습니다. 반면 영어 모델은 육십삼 퍼센트, 프랑스어는 오십팔 퍼센트 수준까지 하락했어요. 이 실험은 곧바로 논문화되었고 저는 한국에서 열리는 인공지능 포럼에 초청받아 그 내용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그 포럼은 서울의 코엑스에서 열렸고 저는 무려 카이스트, 포스텍, 그리고 카카오브레인 연구진들과 함께 패널로 참석하게 되었죠. 그 자리에서 제가 발표한 마지막 슬라이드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한글은 단지 한국인의 글자가 아닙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있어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예측 가능하며 가장 미래 지향적인 언어입니다. 그 말을 한 순간 포럼장엔 잠깐의 정적이 흘렀지만 이내 수많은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국의 개발자들과 술자리에 초대받았습니다. 맥주 한 잔을 앞에 두고 개발자 중 한 명이 제게 물었습니다. 교수님은 한국어의 어떤 점이 그렇게 특별하다고 느끼셨나요? 잠시 고민하다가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글은 구조 자체가 설계된 언어라는 점이죠. 로직을 갖고 만들어졌고 그 로직이 지금의 에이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형태라는 겁니다. 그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그날 이후 제 실험은 국방기술원, 자율주행 기업, 에이아이 음성 기술 스타트업으로까지 확장되었습니다. 저는 완전히 빠져버렸습니다. 단순히 연구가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에 그리고 이 나라의 언어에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프로젝트 파트너가 제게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한글이 왜 이렇게 특별한지를 더 잘 이해하고 싶다면 간송미술관에 가보세요. 그리고 세종대왕의 철학을 느껴보세요. 그 순간부터 제 여정은 기술을 넘어서 역사와 철학으로 확장되기 시작했습니다. 서울 성북동에 위치한 간송미술관은 첫인상부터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일본 식민지 시절 민족문화재를 지키기 위해 평생을 바친 간송 전형필 선생의 숨결이 스며있는 그 공간은 단순한 전시관이 아니라 언어와 정신, 철학의 무게가 느껴지는 장소였습니다. 그곳에서 마침내 저는 마주하게 됩니다. 훈민정음 해례본, 유리 케이스 안에 전시된 그 문헌을 처음 본 순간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문자 하나하나가 정갈하게 정렬된 모습은 마치 오늘날의 알고리즘처럼 질서정연하고 논리적이었고 그 안에 담긴 문장들은 단순한 철자 설명이 아닌 인간을 위한 철학 그 자체였습니다. 한 문장을 기억합니다. 백성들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제 뜻을 펴지 못하는 이가 많으니라. 그리고 그에 대한 해법으로서 내 일을 불쌍히 여겨 세 글자를 만드노니. 이 문장을 반복해 읽으며 저는 가슴 깊은 울림을 느꼈습니다. 단순히 문자를 만든 왕이 아니라 모든 백성이 자신의 뜻을 표현할 수 있도록 정보 접근성을 설계한 프로그래머이자 철학자. 그게 바로 세종대왕이었습니다. 이 깨달음은 제가 수행하던 에이아이 연구의 중대한 전환점을 만들어줬습니다. 우리가 지금 연구하는 엘엘엠, 즉 대형 언어 모델은 수백억 개의 파라미터를 바탕으로 문장의 의미를 예측하고 생성하는 거대한 뇌입니다. 하지만 이 모델의 가장 중요한 전제는 바로 언어 구조의 합리성입니다. 즉, 언어가 얼마나 규칙적이고 얼마나 예측 가능하며 얼마나 압축된 정보로 구성되어 있느냐에 따라 에이아이의 학습 효율은 엄청난 차이를 만듭니다. 한글은 그 조건에 놀랍도록 부합합니다. 음소 기반의 블록 조합 시스템. 한글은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여 음절을 형성합니다. 이 구조는 에이아이의 텍스트 tokenizer가 처리하기에 매우 이상적입니다. 모든 음절이 십일 대응되는 표기 체계, 발음과 철자의 불일치가 거의 없습니다. 예외 규칙이 적기 때문에 에이아이 모델은 더 적은 데이터로도 더 빠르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문장 내 논리적 순서 유지, 종결어미, 조사 체계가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문맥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 점에서 훈민정음 해례본은 단순히 옛날 책이 아니라 오늘날의 자연어 처리 기술이 추구하는 언어 최적화의 교과서나 다름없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세종대왕은 훈민정음을 만들며 음운학, 철학, 심리학, 정보 설계를 아우르는 통합적 사고를 구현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모델의 파라미터를 최적화하기 위해 하듯이 그는 사람의 두뇌와 입이 이해하고 발화하기 가장 쉬운 형태를 끊임없이 실험한 셈이죠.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한국의 기술 문화가 여전히 그 정신을 계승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제가 여러 한국 연구소와 협력하면서 느낀 건 이 나라는 기술을 만들기 전에 항상 사람을 먼저 생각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에이아이 챗봇을 설계할 때도 한국어 사용자의 말투, 감정 표현, 높임말 체계를 먼저 고려합니다. 검색 시스템은 영어 키워드보다 한글 문장 검색 정확도가 더 뛰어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로컬 음성 인식 기술은 사투리와 억양까지 반영해 노인도 사용할 수 있게 설계됩니다. 한글은 단순히 문자 체계가 아니라 한국인의 사고 구조, 대화 구조, 사회 구조에 맞춰 최적화된 인터페이스였고 그 언어 위에 구축된 에이아이는 자연히 사람 친화적 기술로 진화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직접 확인한 한글과 인공지능의 궁극적인 접점이었습니다. 옥스퍼드에서 제가 보던 세계는 대부분 영어 중심의 데이터 중심의 에이아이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문자의 출발점이 사람의 삶이었고 그 정신이 그대로 기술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하게 됐습니다. 한글은 단지 문자 체계가 아니라 인류가 기술 시대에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인간적인 언어일 수 있다. 이후 저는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와 네이버 에이아이랩을 방문합니다. 그곳에서 제가 경험한 것은 지금까지의 모든 결론을 뒤흔드는 또 하나의 진실이었습니다. 서울 판교에 위치한 네이버 에이아이랩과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의 문을 두드린 순간 저는 이미 한국이라는 나라에 깊이 빠져 있었습니다. 언어 자체가 시스템이고 시스템이 곧 철학이라는 깨달음은 기술 그 이상을 보게 했습니다. 첫 방문 장소는 네이버 에이아이 음성 인식 및 자연어 처리 실험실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선 그곳은 최첨단 서버룸과 다채로운 언어 실험용 데모 기기들이 가득했습니다. 가장 흥미로웠던 것은 초거대 언어 모델을 이용한 한국어 고급 감정 인식 데모였습니다. 한 연구원이 "교수님, 이 텍스트를 읽어보시겠어요?" 하면서 화면에 문장을 띄웠고 저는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 라고 입력해봤습니다. 그러자 모델은 기쁨 구십이 퍼센트, 만족 팔십팔 퍼센트, 기대 칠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내부 감정을 세밀하게 분석하더군요. 그뿐 아니라 높임말이 섞인 문장입니다. 정중한 톤으로 응답하겠습니다 라는 예측까지 보여주는 거예요. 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세종대왕이 의도한 누구나 쉽게 쓰고 누구나 정확히 이해할 수 있는 언어라는 한글의 철학이 에이아이의 톤과 감정 분석 수준에서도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방문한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의 에이아이 센터에서는 실제 산업 현장에서 쓰이는 에이아이 서비스들이 소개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대기업 콜센터에 적용된 한국어 고객 응대 에이아이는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정도가 아니라 고객의 감정 상태를 파악한 뒤 전달 방식과 어조까지 자동 조정합니다. 고객이 기분이 안 좋아 보이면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처럼 바뀌는 거죠. 이 모든 것은 바로 한글의 정확하고 구조화된 토큰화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일반 영어 기반 에이아이보다 고객 감정을 십이 퍼센트 더 빠르고 응답 톤 선택의 정확도는 십팔 퍼센트 더 높았다고 하더군요. 에이아이 시스템이 사람의 감정과 톤까지 읽어낼 수 있다는 사실은 저에게 언어 사람을 위한 도구라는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가 직접 참여한 현지 대학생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옥스퍼드와 협력 중인 한국 대학생 팀과 함께 한글 기반 소규모 엘엘엠으로 창작 콘텐츠 생성팀을 결성했어요. 학생들은 단 오 학기 정도 배운 딥러닝 지식만으로도 소규모 모델 하나를 만들어내더군요. 물론 글로벌 기반 소형 모델보다 파라미터 수는 적었지만 읽고 쓰고 답하는 능력은 오히려 더 세밀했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들은 국제학회에도 제출되었고 저는 발표자 대표로 등록되어 옥스퍼드에서 심사하는 자리까지 갔습니다. 심사위원들은 놀라워했죠. 데이터 양도 적고 학습 기간도 짧은데 응답 정확도가 기존 영어 기반 모델보다 더 높다니. 그 평가에 한국 학생들은 자신 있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저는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한글은 인류가 에이아이 시대에 갖춰야 할 기술적 언어 철학의 모델이다. 즉, 쉽게 배우고 쉽게 표현하며 정확히 이해되는 언어. 이 문장이 단순한 슬로건이 아니라 세종대왕이 설계한 언어 구조의 핵심 원리였고 그 철학이 육백여 년 후 에이아이 기술 설계자들과 개발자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어 현실에서 구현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영상의 마지막에서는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옥스퍼드 대학교 에이아이 연구소의 올리버 리드입니다. 제가 한국에 와서 느낀 것은 기술을 위한 언어가 아니라 사람을 위한 언어가 에이아이를 사람으로 만드는 원동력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한글은 그 정신이 글자에 새겨진 철학이 구조로 남은 에이아이 시대에 가장 적합한 언어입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한국 대학생들 모두가 그 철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글은 인류의 미래 언어가 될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숙소 근처의 작은 공원 벤치에 앉아 그간의 시간을 곱씹었습니다. 처음 한국에 발을 디뎠을 때만 해도 이곳이 제 연구의 전환점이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에이아이의 언어 구조 실험에서 시작된 이 여정은 점점 사람, 문화, 그리고 철학이라는 더 깊은 영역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한글이 과학적이고 체계적이라는 이야기는 예전부터 간혹 들려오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실제 인공지능 시스템 안에서 이토록 명확하고 탁월한 성과로 나타날 줄은 몰랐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이 문자가 만들어진 이유가 모두가 배우기 쉽게 하려는 마음이었다는 사실이었죠. 이 얼마나 아름답고 또 얼마나 시대를 앞서간 결정인가요? 에이아이는 결국 사람을 닮기 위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언어를 가장 잘 이해하고 표현할 수 있는 언어가 있다면 그건 바로 한글일지도 모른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한글은 문자 이상의 것입니다. 그것은 디자인된 사고 방식이며 사람을 중심에 둔 정보 구조의 모델입니다. 이제 영국으로 돌아가지만 제 가방 안에는 한 권의 해례본 해설서가, 제 노트북 안에는 수많은 한국 데이터와 함께 세종대왕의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다시 옥스퍼드 실험실로 돌아가면 이제는 한글을 단지 연구의 한 축이 아니라 인류 언어 진화의 방향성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감히 말하자면 이 작은 나라에서 만들어진 문자 하나가 다가오는 에이아이 시대의 언어 표준이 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작을 직접 목격하고 기록하고 실험하고 감동받을 수 있었던 시간은 제 인생 최고의 연구 여정이자 가장 따뜻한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기술이 발전할수록 사람을 위한 언어가 필요해집니다. 세종대왕의 철학이 깃든 한글은 에이아이 시대에도 여전히 가장 앞선 언어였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마지막으로 일 초면 충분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마음 따뜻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